지난해 처음으로 모든 지자체의 합계 출산율이 한 명 아래로 떨어지면서 지역을 가릴 것 없이 이 저출생 문제가 심각합니다. 지자체마다 육아기의 단축 근무 의무화, 신혼, 출산부부 대출 이자 지원 같이 파격적인 저출생 대책을 내놓고는 있는데 성과를 거둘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송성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사 분기 합계출산율은 영 점 육오 명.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 이 주년 기자회견에서 우리나라의 이 같은 저출생 상황을 국가 비상사태라고 규정하면서 국가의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저출생 대응기획부 장관이 사회부총리를 맡도록 해서 교육, 노동, 복지를 아우르는 정책을 수립하고 단순히 복지정책 차원을 넘어 국가 아젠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인구절벽이 지역 소멸로 이어질 수 있는 지방자치단체는 한 발 더 빨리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저출생과의 전쟁을 선포한 경상북도는 만남부터 출산, 주거까지 여섯 가지 분야에 걸쳐 저출생 극복과제 백 개를 내놨습니다. 육아기 부모의 단축 근무를 의무적으로 시행하고 지역 공동체가 자정까지 아이를 돌보는 체계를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또 난임 남성의 시술비를 지원하고 새 자녀 가구 큰 집 마련도 돕습니다. 이천삼십 년엔 출산율을 일까지 끌어올린다는 게 경북의 목표입니다.
적어도 한 삼 년쯤 흘러가야지 성과가 나올 겁니다. 우선에 대한민국 삼십 대가 반이 결혼을 안 했습니다. 결혼을 해야 된다. 결혼을 하면 행복하다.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게 지난해 출생아 수가 전년도보다 늘어난 충청북도는 신혼부부 무이자 대출을 지원합니다. 최대 천만 원까지 대출이자를 이 년간 지원하는데 전국에서 첫 사례입니다.
총체적으로 이것을 마련하지 않고는 저출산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그런 선도적인 또는 종합적인 우리가 노력을 함으로써 전국적으로 출산 정책의 모범을 보이고.
대구시와 산하기관은 공무직 직원 가운데 자녀가 여러 명이면 정년 후에도 재고용하는 제도를 마련했습니다. 출산 연령이 높아지는 추세를 반영해 퇴직 후에도 생기는 자녀 교육과 양육비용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지자체들의 다양한 시도 속에 성공적인 사례가 전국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정부의 정책적 뒷받침도 절실해 보입니다. EBS뉴스 송성환입니다.